본계라 좋은 게 나올 확률이 정말 적어요. 제발, 제발! 아, 진짜. 아니, 본계니까 첫 번째 계정은 뭐 그럴 수 있지. 본계는 그럴 수 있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, 그러고 보니까 이게 초록색이랑 파란색 카드랑 항상 헷갈리더라고요. 어떤 유튜버가 야시장에 대해서 되게 잘 설명해놨던데 누구더라? 야시장 카드가 어떤 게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거 막 설명 엄청 잘 해놨던데. 자, 해봅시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잠깐만. 엘더플레임이랑 프로토콜은 안 나오겠구나. 가격이 안 되잖아. 나 진짜 나올 게 없는데 그러면? 그냥 깔게요. 이거 뭐 기대할 게 없겠다. 뭐 없겠지 뭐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갤러리아 이런 거. <laughs> 예, 뭐 그렇지 뭐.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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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 거 하나 뜨는구나. 프라임 밴달 너무 좋네요. Goma님 다 flex 해버리죠. 참아, 신스킨 사야 돼. 참아. 농담이에요. 소중한 돈 거기 쓰지 마세요. 저 막 그렇게 아무거나 막 사는 사람 아닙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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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아, 대박! 대박 대박. 칼 드디어 나왔어. 이제 뒤집기만 하면 되거든요. 가보자. 일단 간단하게 초록색, 아니 파란색부터 가볍게 가볍게. 오! 오! 보병대 스펙터. 가볍게. 오! 와! 오! 자. 아, 손 떨려. 아, 손 떨려. 와, 대박! 아, 잠깐, 심장, 심장, 내 심장. 가자, 가자, 가자. 마지막. 아, 지팡이. 그렇지만, 그래도 나쁘지 않아. 이거 완전 만족스러워요. 하나, 둘, 셋! 엇! 엇! 으아! 너무 좋아! 자, 일단 떴습니다. 오케이, 괜찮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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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킹뿌지 않은데? 2000 VP? 괜찮은데? 에이, 아이언 셰리프 할인율 47%요? 그냥 막 누르느라고 못 봤는데 잘 나왔는데? 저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.
성공적이야. 이 계정이 flag는 일단 다 세웠어요. 발리송 고마워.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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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저거 발리송일 거야, 발리송일 거야. 무조건 발리송이야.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세 개 다 나쁘지 않아. 너 왜 자꾸 따라와? 오지 마. 다른 거야. 아니, 괜찮아. 발리송 나올 거니까 다 용서가 됩니다. 이번 계정 발리송 고마워. 그리고 칼 카드가 떠 있습니다. 과연 니값을 할 수 있을지. 채팅에서는 지금 계속 원탭 칼 떠라, 네뷸라 떠라, 스마이트 떠라 하지만 닉네임 발리송 고마워인데 원탭 칼 절대 안 뜨죠. 봅시다. 자, 썸네일 다 만들었다. 이거 발리송 나오면 이제 끝! 끝! 자, 됐어. 영상각, 유화각, 끝! 아! 아, 진짜, 진짜 원탭 칼 떴어. 짜증나. <laughs> 와, 이게 말이 돼? 와, 할인율 진짜. 할인율. <laughs> 내 심정을 지금 나타내고 있다, 할인율이. 와, 진짜 말도 안 돼, 진짜. 아, 여러분, 이게 현실입니다. 뭐 아까 뭐 오리진 뭐 칼 나오고 40% 나오고 그런 거 다 그냥 다 나올 수 없는 확률이에요. 이게 현실이에요. 이게 칼이 나오면 이제 원탭 칼 나오고 할인율 <laughs> 할인율 왜 저래? 원탭 칼 나름 괜찮을지 또. 네, 사장님, 원탭 칼은 이런 것이다. 원탭 칼빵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어, 뭐야? 2연속 칼빵 뭐야?
얼른 다시.
2연속 칼빵.
뭐냐고?